안녕하십니까. 장심이 지극하다 똥장군 김대희입니다. 오늘 혹시 화장실 앞에서 줄 서신 분, 네, 접니다. 똥장군 김대희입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가는 버스 안에서 요구르트 하나 마시고 3시간 뒤에 터졌습니다. 그 사건 이후로 제 별명은 그 친구에서 똥장군으로 바뀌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장 트러블에도 성격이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오늘은 당신의 장의 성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설사형, 변비형, 그리고 혼합형까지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설사형 인간이죠. 설사형 인간은 말 그대로 너무 솔직한 사람입니다. 긴장을 하거나 스트레스를 받으면 바로 배가 신호가 오는 거예요. 그래서 상사랑 면담이 잡혔다? 그럼 그때부터 배가 꾸르륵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리고 소개팅 5분 전이다? 그러면 장에서 난리가 납니다. 이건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올라가서 장이 이건 전쟁이야 라고 하면서 과도하게 움직여서 그렇습니다. 특히 미주신경이 억제되면서 장이 폭주하기 시작합니다. 설사형 사람의 특징이 있는데요. 첫 번째, 식당을 고를 때 맛보다는 청결도, 특히 화장실의 청결도가 중요한 사람입니다. 두 번째, 야외 활동을 싫어합니다. 그 이유는 언제 신호가 올지 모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한동안 저도 그 사건 이후로 항상 휴지를 잡고 꼭 챙기고 다녔던 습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든 화장실부터 먼저 체크하는 사람이 되었었는데요. 그만큼 너무 괴로운 시간이었습니다. 세 번째, 진지한 회의 시간엔 침묵하는데 그 이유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변비형 인간입니다. 변비형 인간은 장도 성격도 조심조심 잡고 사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말도 삼키고 감정도 삼키고 심지어 똥도 삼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가면 정말 축하해야 될 기념일 수준인 거죠. 이건 교감 활성계가 과도하게 활성화가 되면서 장이 멈추는 거예요. 한마디로 긴장, 압박, 완벽주의 성향이 있으면 장이 움츠러들게 됩니다. 그럼 변비형 인간의 특징도 한번 들어볼까요? 화장실을 가서 30분을 앉아 있는데 이때 명상 영상을 찍고 오는 거나 다름이 없습니다. 앉아서 기도를 드리게 되는 거죠. 두 번째, 싸고 나면 너무 기쁜 나머지 기분이 붕붕 뜨기 시작합니다. 세 번째, 혼합형 인간입니다. 제일 많은 유형이 혼합형 인간이기는 합니다. 예를 들면 스트레스를 받을 땐 설사형이었다가 출장이 잡혀서 방에 들어가면 또 변비형이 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왔다 갔다 하면서 사람을 괴롭히는 거죠. 전날 소주라도 한 잔 마셨으면 배가 말썽이고, 그리고 주말 3일 동안은 화장실을 문지방도 밟지 못하는 겁니다. 이게 혼합형 인간의 일상이죠. 이건 장 자체의 문제보다는 생활 리듬, 심리 상태, 수면 패턴의 총합인 거죠. 그래서 이럴수록 뭐가 중요하다? 루틴이 중요하다. 아침에는 장을 깨우고 저녁에는 뇌를 안정시키는 루틴이 핵심입니다. 오늘 똥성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설사형 인간.
예민하고 즉흥적이고 감정에 민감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가 장에 가장 먼저 반응을 해요. 그래서 이때 중요한 건 복식호흡하고 온찜질하고 명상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변비형 인간은 완벽주의 성향, 참는 성격, 억제형 성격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교감신경이 과하게 활성화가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한 해결책으로는 복부 마사지, 따뜻한 물, 순환 운동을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 혼합형 인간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설사와 변비가 반복이 되기 때문에 리듬이 깨지면 장도 휘청거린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뇌와 장의 리듬을 잡는 게 중요한데 하루에 10분 루틴을 지켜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당신의 장 성격은 어떠신가요? 한 가지가 아니죠. 그러면 혼합형일 확률이 99.9%입니다. 사실 설사형이든 변비형이든 장은 리듬과 관심을 먹고 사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내가 몰랐던 똥 성격, 그리고 <laughs> 오늘 이 영상으로 한 번쯤 돌아보셨다면 이제 장과의 대화를 시작해 볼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장의 성격이신가요? 댓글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장이 가장 좋아하는 3종 세트입니다. 꼭 챙겨주세요. 다음 편에 만나겠습니다.